첫 번째 센터, 대망의 센터입니다. 젤리피쉬 김세정 연습생. 젤리피쉬 김세정 연습생. 최종 2등은 자연스럽게 젤리피쉬의 김세정 연습생에게로 돌아갔습니다.
거야, 안 올 거야. 엄마, <laughs> 오빠, 우리 셋이서 참 바닥부터 힘들게 살아왔는데 앞으로 꽃길만 걷게 해드릴게요. 지금 되게 어렵게 하고 계시는 분들도 되게 많으실 텐데 저를 보면서 희망을 얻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앞으로 꽃길만 걸읍시다. 사랑해요, 엄마.
이 국민 프로듀서님들에게 어필된 것 같나요?
친근하고 되게 옆집에 살 것 같은 아저씨 같은 느낌 때문인 것 같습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
축하합니다.
진짜 꾸준히 계속 응원해주시는 국민 프로듀서님께도 정말 언제나 감사드리고, 그리고 같이 연습해왔던 힘들 때마다 <laughs> 힘들 때마다 도움이 돼준 <laughs> 그리고 연호원 사랑스러운 연습생들 정말 다 모두 모두 사랑하고 앞으로도 더 잘 버텨서 꼭 꿈의 끝자락에서 만납시다. 사랑해요.
소감을 안 들어볼 수 없겠죠?
<laughs> 일단 이 꿈을 이룰 수 있게 해주신 국민 프로듀서님들께 정말 다시 한번 감사 인사 정말 정말 드리고요. 그리고 이 세상에 없던 이 프로그램을 만들어주신 모든 분들, 그리고 가르쳐주신 선생님분들, 그리고 대표님, 그리고 저희 회사 대표님도, <laughs> 그리고 같이 늘 힘써주시던 모든 그 매니저님들, 뭐 사선생님 모두 모두 정말 정말 감사하고 젤리피쉬 사랑해요.
서로 번갈아가며 최고의 자리를 지향했던 두 연습생, 드디어 오늘 1등과 2등의 연습생이 갈리게 되었는데요.